가톨릭 성경 읽기 쓰기 10분 구약성경 516일차 총 640일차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네 곁에 있고 네 입에 있고 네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하느님께서 내 귀를 열어주시니 나는 거역하지도 않고 뒤로 물러서지도 않았다. 나는 매질하는 자들에게 내 등을, 수염을 잡아 뜯는 자들에게 내 뺨을 내맡겼고 모욕과 수모를 받지 않으려고 내 얼굴을 가리지도 않았다. 그러나 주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니 나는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그러기에 나는 내 얼굴을 차돌처럼 만든다. 나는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을 것임을 안다. 나를 의롭다 하시는 분께서 가까이 계시는데 누가 나에게 대적하려는가? 우리 함께 나서 보자. 누가 나의 소송 상대인가? 내게 다가와 보아라. 보라, 주 하느님께서 나를 도와주시는데 나를 단죄하는 자 누구인가? 보라, 그들은 모두 옷처럼 해지고 좀이 그들을 먹어버리리라. 너희 가운데 누가 주님을 경외하고 그분 종의 말에 순종하느냐? 빛이 없이 어둠 속을 걷는 자는 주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자기 하느님께 의지하여라. 그러나 스스로 불을 피우고 불화살에 불을 당기는 너희는 모두 자기가 피운 불 속으로, 자기가 댕긴 불화살 속으로 들어가거라. 이것이 너희가 내 손에서 받아야 할 바이니 너희는 고통 속에 들어 누워야 하리라.
내 말을 들어라. 의로움을 추구하는 이들아, 주님을 찾는 이들아, 너희가 떨어져 나온 반석을 우러러보고 너희가 퍼내 올려진 저수 동굴을 쳐다보아라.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우러러보아라. 내가 그를 부를 때 그는 혼자였으나 나는 그에게 복을 내려 그의 자손을 번성하게 하였다. 주님께서는 정녕 시온을 위로하시고 그 모든 폐허를 위로하신다. 그 광야를 에덴처럼 그 황무지를 주님의 동산처럼 만드시니 그 안에는 기쁨과 즐거움이 감사와 찬미 노랫소리가 깃들리라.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어라. 내 겨레야, 내게 귀를 기울여라. 나에게서 가르침이 나가리라. 나의 공정을 내가 민족의 빛으로 만들리라. 내가 재빠르게 나의 정의를 가까이 가져오리니 나의 구원이 나아가고 나의 팔이 민족들을 심판하리라. 섬들이 나를 고대하며 나의 팔에 희망을 걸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어라. 아래로 땅을 바라보아라. 하늘은 연기처럼 쓰러지고 땅은 옷처럼 해지며 그 주민들은 모기떼처럼 죽어가리라. 그러나 나의 구원은 영원하고 나의 의로움은 꺾이지 않으리라. 내 말을 들어라. 의로움을 아는 이들아, 내 가르침을 마음속에 간직한 백성아, 사람들의 모욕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악담에 낙심하지 마라. 그들을 옷인 양 좀이 먹어버리고 그들을 양털인 양 벌레가 먹어버릴 것이다. 그러나 나의 의로움은 영원하고 나의 구원은 대대에 미치리라. 깨어나소서, 깨어나소서, 힘을 입으소서. 주님의 팔이시여, 옛날처럼 오래전 그 시절처럼 깨어나소서. 라합을 베어 쓰러뜨리시고 용을 꿰찌르신 이가 당신이 아니십니까? 바다를, 그 큰 심연의 물을 말리신 이가 당신이 아니십니까? 구원받은 이들이 건너가도록 당신께서 깊은 바다를 길로 만드셨습니다.
주님께서 구해내신 이들이 돌아오리이다. 환호 소리와 함께 시온으로 들어서리이다. 끝없는 즐거움이 그들의 머리 위에 넘치고 기쁨과 즐거움이 그들과 함께하여 슬픔과 탄식이 사라지리이다. 내가 바로 내가 너희의 위로자이다. 그런데 죽을 인생을 두려워하고 풀같은 운명을 타고난 인간의 아들을 두려워하는 너는 누구냐? 너는 잊었다. 너를 만드신 주님을, 하늘을 펼치시고 땅의 기초를 놓으신 분을, 압제자가 너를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였다고 너는 날마다 그의 노여움 앞에서 줄곧 겁을 내고 있다. 그러나 압제자의 노여움이 어디 있느냐? 사슬에 묶인 이들이 곧 풀려나리니 그들은 죽지도 구렁으로 내려가지도 않고 그들에게는 양식이 모자라지도 않으리라. 나는 주 너의 하느님, 바다를 뒤흔들어 파도를 울부짖게 하는 이, 그 이름 만군의 주님이다. 나는 네 입에 내 말을 담아주고 내 손 그늘에 너를 숨겨준다. 나는 하늘을 심고 땅의 기초를 놓으며 시온에게 말한다. 너는 나의 백성이다. 깨어라, 깨어라, 일어나라. 예루살렘아, 주님의 손에서 진노의 잔을 받아 마신 너, 비틀거리게 하는 술잔을 바닥까지 마신 너, 제가 낳은 모든 자식들 가운데 저를 인도해 줄 자 하나도 없고 제가 키운 모든 자식들 가운데 손을 붙잡아주는 자 하나도 없는 신세. 이 두 가지가 너에게 닥쳐왔건만 누가 너를 동정하리오. 파멸과 파괴, 굶주림과 칼이 닥쳐왔건만 누가 너를 위로하리오. 네 아들들은 주님의 노여움을, 네 하느님의 질책을 가득 입어 그물에 걸린 영양처럼 실신하여 길 모퉁이마다 쓰러져 있구나. 그러니 이 말을 들어라. 너 가련한 여인아, 술을 마시지도 않았는데 취한 여인아, 너의 주인이신 주님이시며 당신 백성을 변호해 주시는 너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보라, 내가 네 손에서 비틀거리게 하는 그 술잔을 거두리니 너는 내 진노의 술잔을 다시는 마시지 않으리라. 내가 너를 괴롭히는 자들의 손에 그 술잔을 놓으리라. 그들은 너에게 엎드려라. 우리가 딛고 지나가겠다 하였고 너는 네 등을 땅바닥처럼 만들어 그들이 바닥을 밟듯 그 위를 지나가게 하였다. 깨어나라, 깨어나라. 시온아, 힘을 입어라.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아, 네 영화의 옷을 입어라. 할례 받지 않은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너에게 들지 않으리라. 포로가 된 예루살렘아, 먼지를 털고 일어나라. 포로가 된 딸 시온아, 너의 목에서 굴레를 벗어버려라. 정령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희가 대가 없이 팔려갔으니 돈을 내지 않고 구원을 받으리라. 정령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내 백성이 처음에는 나그네 살이 하려고 이집트로 내려갔는데 나중에는 아시리아가 그들을 까닭없이 억압하였다. 그런데 나는 지금 여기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주님의 말씀이다. 내 백성이 대가 없이 붙잡혀왔고 그 지배자들이 윽박지르며 내 이름은 날마다 끊임없이 멸시를 당하는데 주님의 말씀이다. 그리하여 내 백성은 나의 이름을 알게 되리라. 그날에 그들은 나 여기 있다고 말한 이가 바로 나임을 알게 되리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